안녕하세요. 김신정 목사입니다. 미국의 구일일 테러가 났을 때 세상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의 가장 중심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뉴욕, 그리고 그곳에 있는 미국 경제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쌍둥이 빌딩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모두 충격을 받았는데, 특히 미국 사람들에게 더 큰 충격과 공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미국 사람들이 일시적으로나마 교회에 많이 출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도저히 상상도 못한 그런 공격과 재앙 앞에서 큰 위기를 느끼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공포가 없어지자 다시 교회의 출석률도 따라서 점점 줄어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기독교 신앙의 한 가지 고민 또는 한 가지의 큰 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께 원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이 다르고 그 괴리가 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편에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또는 위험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이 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우리를 구해 주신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절은 이것뿐만 아니라 성경 도처에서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우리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고 더 잘 살게 만들어주는 것을 하나님께 기대하고 하나님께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만 생각하는 신앙생활은 우리의 삶이 좋아져서 우리에게 특별히 피난처가 필요하지도 않고 우리에게 특별한 환난이 없게 되면 굳이 하나님의 도움이나 하나님의 힘 없이도 우리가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에 꼭 나가야 된다는 생각들도 없어지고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된다는 생각들도 줄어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잘 사는 나라들에서 기독교 인구가 점점 줄어든다는 그런 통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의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기독교 신앙은 아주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신앙이라고 할 수 없고 기독교 신앙 가운데 아주 중요한 한 축이 빠져버린 불안정하고 반쪽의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는 말씀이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것을 볼 때 이것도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독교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이 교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우리 사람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사람이 하나님께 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경배할까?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드리고 무엇을 해야 할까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그 질문에 스스로 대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며 사람들에게 인자하게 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하나님과 같은 길을 걸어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의 이런 하나님과 상호작용하는 것을 잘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잘 사는 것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온전한 신앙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되기 어렵습니다. 만약에 친구 중에 하나가 받기만 원하고 뭔가를 가져올 생각만 하고 전혀 줄 생각이 없고 그 친구를 위해서 뭔가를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다면 그런 친구 관계는 유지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 자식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에게 무조건 달라고만 하고 배고프면 울고 뭐 힘든 건 있으면 어렵다고 해결해 달라고 말을 합니다. 아이가 어릴 때는 그런 것이 일반적인 부모와 자식 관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렇게 한다면 그런 부모 자식과의 관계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도움을 구하지만 또 자녀는 부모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야 그 관계가 계속되고 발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필요한 것을 달라고 말하지만 그와 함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과 같이 일하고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그 관계도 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이 부모를 사랑하고 잘 섬기기를 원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는 성숙된 자녀가 되기를 원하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막 부려먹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함으로 우리가 점점 더 성숙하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아가서 저 천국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숭배를 했을 때 하나님은 너희가 원하는 가나안 땅에 내가 무사히 들어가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너희가 또 죄를 짓는 것을 보면 내가 진멸해 버릴 것 같으니 나는 너희와 더 이상 동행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지 제안을 하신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달콤한 그 유혹을 거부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달라고 말하고 하나님께 함께 동행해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우리를 가나안에 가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위험한 것들을 막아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주시고 우리를 부유하게 만들어주시는 것, 그것만 있으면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좋지 못한 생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단순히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냥 잘 살게 되었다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아마 가나안 땅에 한때 존재했던 작은 민족으로 기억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단순히 돈을 많이 주시고 성공하게 해주시는 것, 그런 것으로만 잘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성공과 많아진 재산이 우리의 삶을 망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고 우리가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늘 우리 삶 가운데 아주 신비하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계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면서 늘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 그런 하나님의 동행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우리의 삶은 이곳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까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할까를 생각하는 것과 함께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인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고 어떤 일을 해라고 하시는지에 대해서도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행하기 위해서 민감하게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고 사람들에게 인자하게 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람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놀랍고 신비한 기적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